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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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시만. 어, 심상치 않은데 이 게임?
못 맞춰.
어? 저 새끼 AI 맞아? 어? 어, 죽을 때 되니까 슬로모션 주는 거 좀 고맙네. 맞아! 아, 어, 아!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스트라이커 에디디 이디지 엣지? 사람들이랑 일 대일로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. 사람이 없을 수도 있는데 한글화는 없습니다. 지금 삼천이백 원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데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이천이백 원에 팔아요 지금. 그리고 거기서 사면 한글 지원도 돼요. 자자. 어, 깜짝이야. 씨. 어이, 개깜짝 놀래라. 일단 온라인 플레이가 안 되나? 온라인 플레이가 왜 안 돼? 로그인 실패 왜 안 돼? 일단 튜토리얼 한 판 하면서 무슨 게임인지 감 좀 잡읍시다. 신성한 나무들의 숲에 온 걸 환영해 신의 그릇이요. 이런 건 뭐 건너뛰고요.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다. 좌클릭으로 발사, 스페이스로 회피, 우클릭으로 패링 같은 걸 할 수 있네. Parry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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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잘하는데? 자, 꾹 누르면은 기모으기. 근데 데미지가 삼밖에 차이가 안 나. 차징 공격 후 뭐야? 뭐가 나간 거야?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네. 아무튼 튜토리얼 캠페인 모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뭐 온라인이 안 되네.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는데, 어? 판테온? 이거 못 참지. 보통 라우렌티우스 제국의 연락책을 통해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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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이 어디 있는지 말해라 마녀야. 뭐 스토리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. 아, 기 모아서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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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시만. 저 마녀 새끼 개 잘하는데? 어? 어, 심상치 않은데 이 게임?
못 맞춰.
어? 저 새끼 AI 맞아? 아? 아? 이제부터 안 맞으면 돼. 아? 어? <laughs> 미친. 미친 긴장감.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? 어, 죽을 때 되니까 슬로모션 주는 거 좀 고맙네. 맞아! 어, 아! 개가, 개같이 멸망. 아, 이 라운드 한 번에 안 끝나는구나. 오케이. 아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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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렇지. 뭐야? 왜 피 회복? 이? 패링! 잠깐, 잠깐, 멈춰. 캐릭터를 바꿔. 이거 캐릭터 안 좋은 것 같아. 아무튼 캐릭 바림. 기사로 가봅시다. 기사가 좋아 보인다. 야, 보통 모드가 좀 어렵네? 쉬움으로 해야 되나? 근데 자존심이 허락 못해. 아까 나다. 성기사랑 스파르타. 난 피하고. 그렇지. 오! 오? 막아? 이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서 그렇지. 개같이 게임해. 그렇지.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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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야! 나 왜 지주대로 움직여? 어? 어? 아야! 너에게 닿기를! 아! 이 자식아! 오, 아! 야, 왜 이렇게 어렵지? 어, 그렇지. 너의 무빙을 예샷해. 너가 움직일 경로에. 어야! 이 자식도 그렇네? 여기잖아! 오잉? 스탑 무빙? 여기잖아! 아니, 씨부라. 에! 서로 안 돼! 서로 안 돼! 야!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죽였잖아! 어차피 많이 못 맞추면 한 방을 노려. 여기! 여기잖아! 여기잖아! 아니네? 여기잖아! 마지막 한 대! 마지막 한 대! 마지막 한 대! 한 대! 어? 도, 독댐? 저밥쉐. 사적인 감정이 있는 건 아니야. 그저 일일 뿐. 여기? 여기? 어, 너 패링 없네 이제? 이걸 맞아주네. 갔다. 나이스! 사람보다 재밌을지도? 뭐야, 장애물이 없어요. 아키오의 하루. 네 쇼군이 날 보냈다. 내가 어떻게 할지 알고 있겠지. 무찌론. 일단 가볍게 무슨 캐릭인지 알아보자고. 수리검이네요. 닌, 닌자답게. 뭐야, 왜 이렇게 쉽지? 한 대! 한 대! 한, 한 대! 한 대! 한 대! 이거 이제, 아! 고대는! 방금 뭐야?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각성해서 쟤! 이대로 죽을 수 없으셈! 이걸 맞아줘? 너네들 뭐, 뭐야? 이거 주작 아닙니다. 피해야지. 이건 뭐 피해야지. 다시 죽어버렸. 저 근처로 가면 지리릭 평타! 살인청부는 싫지만 그래도 일은 일이니. 살인청부로 질릴 대로 질린 용맹한 기사는 곧 있을 호드의 공격으로부터 마을을 지켜달라는 의뢰를 받게 됐다. 선빵 필승! 야, 옆에 구경꾼들이 있었네? 여기잖아! <laughs> 이 맵은 내가 유리하다고?
멈춰! 그렇지! 다시 한번 보여줘. 아무데나 꽂고, 이거 맞네? 이거 그냥 아무데나 꽂고 찌릿! 평, 아! 이 차징 공격이 먹히면은 한 대 더 박을 수가 있어. 한 번 더 찌릿찌릿! <laughs> 개사기구만 이거. 한 번 더. 아, 이 새끼가? 난 한 방을 노려. 그렇대. 마무리! 경배하라. 와, 관객이 더 늘어났어. 때리지 마세요. 이 자식 움직여라. 찌릿찌릿. 에? 찌릿찌릿. 멈춰! 멈춰! 그렇지. 이거 원툴이라고. 쳐봐라 이 자식아. 그게 되나? 아야, 내가 맞고 있는데 누가 야유를 내뿜는가? 어, 안 맞아. 어, 이게 맞아요? 스치면 사망인데? 어, 안 맞으면 그만이야. 안 맞으면 그만이야. 그만이야. 안 맞지? 안 봐줘, 봐드렸습니다. 기가 막히는 한 대! 이걸 와서 맞아주는 애들이 가끔씩. 주작 아닙니다. 실력 게임입니다. 이 자식아 오면 맞아야지. 모르면 맞아야지. 기 모으는 척 때리기. 기 모으는 척 때리기. 기 모으는 척 진짜 모아서 찔러버리기. 찌릭찌릭. 이게 심리전. 컴퓨터와 하는 심리전. 기 모으는 척 진짜 모아서 던지기. 야, 왜 나만 맞아? 어? 야, 쟤는 뭐 치는 거 족족 헤드샷임? 대만 게임! 숨막히는 공방전. 피해. 안 맞아. 안 맞아. 어, 안 맞아. 안 맞는 각이잖아. 어까 그만해. 안 맞잖아 이거. 내가 먼저 쏘면 그만이야. 그만이야. 내가 먼저 쏘면 그만이야. 한 대. 안 맞으면 그만이야. 아, 뭐야. 여기잖아. 아, 피하면 어쩔 건데. <laughs> 컷. 갈라드. 정의. 그 말에 담긴 뜻은 무엇일까? 주변의 구경꾼들은 공포에 질린 표정을 하고 있었다. 그들을 해산시킨 후 그녀는 천으로 렌스를 닦은 후 어깨에 걸치고 제일 가까이 있던 여관에 들어섰다. 술집 주인은 마지못해 술을 내줬다. 그녀는 탁자에 앉아 투구를 벗고 큰 병을 크게 들이켰다. 한 망토를 걸친 남자가 다가와 앉았다. 제안이 하나 있어. 그가 말했다. 그녀는 단호한 눈빛으로 남성을 응시했다. 오랜 침묵 끝에 그녀가 답했다. 말해보시오. 뭐 끝났어? 아니 끝났네. 아, 스토리 하나 끝난 거구나. 그럼 기사 스토리 끝난 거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캠페인 하나 끝냈습니다. 어, 뭐 온라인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이 미친 게임이 자꾸 로그인 중에서 진행이 안 되네. 언제까지 인터넷 연결 상태를 확인할 거야. 우리 집 인터넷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. 스트라이커 엣지 여기까지 할게요. 뭐 재미 봤으면 됐어.
어려움 한 판 해볼까? 근데 이 기사가 여자였구나. 어. 아!